안녕하세요. 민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되게 신기한 미니어처 샀는데, 자, 이런 토핑들이고, 자, 이런 토핑, 이거 기구들, 플라스틱 핀셋, 이거는 잘 모르는 클레이, 이거는 오늘 만들어질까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의외로 예쁘더라고요. 진짜 의외로. 좀 잘. 네. 그리고 클레이. 무슨 클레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엄청 되게 말랑거려요. 후라이팬. 이건 국자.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. 여기는 토핑들, 요 핀셋. 이렇게 다 이 통까지 3,000원인데 3,000원이래요. 내 친구가 이것도 선물을 또 선물을 그렇죠. 방송하는 거 선물로 줬어요. 네. 이게 누가 주셨냐면 미니뿅뿅님이 주셨거든요. 네, 미니뿅뿅님. 아, 이거 직접 사셔서 미니뿅뿅님이 저한테 주신 거예요. 네. 미니뿅뿅님 저 아는 사이예요. 미니뿅뿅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소개했습니다. 민트였습니다.